오늘의 저녁? 오늘 삼십이 도더만요. 날 엄청 덥더만. 소바도 괜찮겠다.
아, 콩국수에 딱 설탕 넣어서. 아,
아, 진짜 짜치게 소금. 형.
아, 갑자기 콩국수 땡기네.
아, 뭐야 짜치게.
아, 내가 콩국수 먹으러 가야겠다. 안 되겠다.
여보세요? 형, 내 말은 걸러두는 거야 혹시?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콩국수는 소금이 아니라 소금과 이 설탕의 그 절묘한 조, 그,
아니, 나 설탕파야. 나 설탕파, 나는.
아, 형 그냥 말하지 마. 짜증나니까.
알감자도 설탕이에요?
난 다 설탕이야, 그냥.
슈가맨이야?
완전 슈가보.
그러니까 볼이 옆으로 자꾸 벌어지지.
<laughs>
다람쥐맨 키우고.
뭐야? 뭐야 이 새끼. 이게 뭐야? <laughs> 여보세요? <laughs> 옆에 이 형 뭐야? 이백 다리 파티에서 딜 올리려면요? 치킨장 파티가 제일 딜 올 수밖에 없죠. 어떤 느낌이냐면 치킨장을 하다가 치킨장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좀 여유로울 때 좀 각도 좀 많이 벌려보고, 너무 많이 벌리는 것보단 각싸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내가 아까 어, 사 번에서 다시 들어오나?
그냥 모든 에프피에스는 각싸움이거든요. 총 잘 쏘는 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각싸움 말고는 없어요. 이게 각 자체 쓰는 게 달라가지고, 그러니까 이게 집에만 박혀있으면 안 돼요. 집에 박혀있다가 나가야 돼요. 만약에 이제 만약에 여기 집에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 능선이랑 같이 먹고 있잖아요. 이렇게 좀 넓게 넓게 쓸 수 있는 거지, 이 라인에서는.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집을 안 먹고 노란 주황 파란색으로 먹고 있어. 그럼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삼 번에 있는 사람이 집을 봐야 돼요.
이 번 기절? 이 번?
맞죠? 얘가 올라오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삼 번에 있는 애가 희생을 하고 나머지가 좀 뒤를 치면 돼요.
야,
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?
이 번. 이 번 집에 살아.
삼 번 해우소 뒤 하나. 그죠? 아, 요즘 손가락이 왜 이렇게 꼬이냐? 계속 꼬여 손가락이.
너도 이제 사, 육백삼으로 가잖아.
나 미치겠네. 손가락 뒤지게 꼬이네. 키보드 손가락이 꼬여.
인정해야 돼.
키보드 손가락이. 딴 건 안 꼬이네.
그러니까
오토바이 올라온다.
뭐야, 차 올라오는 것 같은데?
됐어, 내 앞에.
밑에였다, 돌쪽?
정하게 있어? 잡아. 오토바이야, 오토바이.
봐줘야 될 때 다쳤다.
쭉 들어온다.
나 근데 나한테 각 안 나와. 가지고는 있어. 근데 이 새끼도 못 빠진다. 얘 차 굴러 떨어졌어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.
차 한 대 더 올린다.
확인.
차 한 대 더 올릴 거야, 승훈아.
못 빠져나 이거.
땡겨주는 중.
이거 다 땡겨줘봐.
지금 딱, 딱 삼 번 쪽에 있어.
다 땡겨줘봐. 이거 차 두 대 더 붙였어.
돌 쪽으로 해야겠다 나 이거. 돌
야, 돌아,
한 대 더 나온다.
쪽으로 해, 돌 쪽으로 해.
돌아와서 붙였어.
확인.
차 한 대.
한 대 더 붙인다.
어, 라스트야.
다 기다리고.
피카오 계절.
연막 안에 있다.
한 번이지.
이 번, 이 번.
빠진다. 기다리고, 라스트 하나.
끝났고.
뭐야 얘. 한 번 쪽 붙인 거 조심해야겠는데?
어, 나 서클 바뀌었는데 유지 뭐야? 아, 붙였다. 이 번, 이 번. 이 번 핑, 이 번 핑.
간다.
아, 얘는 어디서 온 거야?
내가 붙은 거 조심하라 했잖아.
나 일단 기어 내려가는데 가, 가줄까 그냥? 유, 유지 저기 혼자인데?
어, 알았어. 천천히 와. 나 다 막을게, 내가.
한 번에 매달려 있다.
이쪽은 오히려.
미라도 진행.
집이네.
일 번 들어온 것 같아요.
밥이
한 번에서 뒤에도 있고. 한 번도 있다. 해우소 기절. 삼 번 해우소. 나오는 거 잡자 이거. 지금 삼 번 해우소 포커싱 해봐.
나올 때만 쏴줄게.
응.
이 새끼 끔찍하게 맞았는데.
후진집 박은 거야?
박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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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는다.
아, 일단 방어 다 잡는데 도망올 것 같은데?
하나 더 차한대 도로, 메인 도로. 야, 이거 판자 내 앞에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일 번, 일 번.
삼 번 들어갔다. 삼 번.
확인.
삼 번 계절.
어디?
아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일 번 쪽.
삼 번에?
일 번 쪽에 있어요. 삼 번 쪽 간 거 몰라요.
야, 요쪽도 박았다, 사 번.
진짜. 너희 뭐냐? 너 전우애야 뭐야 이거?
사 번 하나 기절이고. 사 번에 최소 둘 이상이다. 일 번 확킬이야?
네, 확실히 하나 남았어요.
사 번도 최소 셋. 내가 본 것만 셋.
아까 엔유 킬 떴지?
음, 킬 떴어. 뭐노? 사 번에 사람이 있다. 바로 브레이킹, 이 새끼야. 브레이킹이야, 이게, 임마.
근데 가까운 거 기절. 원래도 기절.
마미사이 푸시.
아, 이거 일 번 쪽 또 온다. 포탑 세우고 오는 중?
나이스.
볶아줄게, 볶아줄게.
온 건 잡았고.
어디 있는데?
온 건 잡았어요. 근데 일 번 쪽에서 더 올 거예요.
아, 스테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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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테스. 한 번. 싸운다. 붙었다, 담벼락에.
나온다.
끝났어. 아, 다 끝, 다 끝. 박은 거 다 끝이야.
나이스.
차 타고 삼 번 매달린다. 엔유 형아도 좀 패야겠다. 노란 주황색 애들 삼 번까지 매달리는 거 모른다. 조심해야 돼. 안 보여, 위치가 계속. 매달렸겠는데, 이거? 매달려 있네, 하나는.
매달린 것 같은데.
벌리기 쪽이고. 다른 팀인데, 이거? 엔유랑?
음, 사 번 애들인 것 같은데?
아, 사 번, 삼 번 다른 팀이야.
사 번까지 뛰어온 것 같아, 느낌.
안 내려온 거 하나 많지.
미라도 탔다. 이 번 쪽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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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
미라도 하나 기절. 셋 빠짐. 일 번.
하나
이 번 캠핑카.
하나 일 번 펜 빠짐.
시작.
아, 연막인.
연마랑 하나 기절.
한 번 바이드 엎드려 있어.
끝, 끝, 끝.
끝났고.
바위 끝.
한 번. 연마랑 기절이고.
끝났다.
아니, 끝난 거야?
위에 사 대 이, 위에 사 대 이. 삼 번 하나랑 노란색, 파란색 하나 끝.
삼 번 머리 한.
이거 일 번도 똑같고.
피치어 좀 적여야지.
삼 번보다 살짝 오른쪽이다.
끝났어. 진짜 이알들이 진짜 하나도 없네. 와.
My hands stable, I feel able to turn the tables, I could do this. Just keep moving, keep your hands up, stupid. I feel lucid, a new view and I can see the